안녕하십니까? 성공하고 싶은가 목소리로 승부하라 PT의 여왕 최옥경입니다. 오늘은 듣기 편한 목소리 만들기 복식호흡 기초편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바마 대통령, 연극인 박정자, 배우 한석규 씨, 티베트 불교 지도자 달라이라마, 아나운서 손석희 씨. 자, 이 다섯 분의 공통점이 무엇일 것 같으세요? 네, 뭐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발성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발성과 발음이 좋다라고 꼽는 사람들입니다. 또는 약간의 저음이면서 울림이 있다라는 건데요. 좋은 목소리에 관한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듣기 편한 목소리가 기준입니다. 편한 목소리란 듣는 사람에게 잘 전달되고 목소리를 내는 본인도 편안하고 무리가 없는 소리입니다. 듣기 편한 목소리를 내고 싶다면 입과 코 주변의 울림, 즉 공명 소리를 집중적으로 훈련하시면 됩니다. 울림 있는 소리를 내면 듣는 사람이 편안하고 신뢰감이 들며 사람들을 집중하게 만드는 힘이 생깁니다. 또한 목소리는 목이 아닌 입 안목 앞쪽에서 소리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크고 힘 있는 목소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공명 소리는 가장 기초 작업인 복식 호흡이 수반이 될 때 훨씬 더 공명의 힘을 더할 수 있습니다. 복식 호흡의 중요성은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많이 해왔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평상시 일상적인 대화를 할 때 흉식 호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퍼블릭 스피치를 할 때는요, 이런 흉식 호흡은 얕은 호흡을 하기 때문에 성대나 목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성대결절을 겪기도 합니다. 더구나 긴 문장을 말할 때에는 호흡이 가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우리 한 손은 가슴에 한 손은 배에 한번 손을 대보실까요? 뭘 할 거냐면 흉식 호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오버해도 좋으니까 우리 흉식 호흡을 좀 직접 몸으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숨을 들이마시면 어디가 나옵니까? 네, 맞아요. 가슴이 나옵니다. 그리고 배는 쑥 들어가죠. 자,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이렇게 뱉으면서 뭘 할 거냐면 아무 말이라도 좋아요. 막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뭐 안녕하십니까, 최옥경입니다. 건강히 잘 지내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면 가슴이 나오면서 자, 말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최옥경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죠? 예, 느낌이 어떠세요? 숨이 막 차오르는 느낌 있지 않으세요? 호흡이 빨라지고 있죠. 당연히 호흡이 빨라지니까 말의 속도도 빨라지고 있고요. 톤도 떠 있습니다. 흉식 호흡은 폐 위에만 공기가 차기 때문에 PT의 여왕 최옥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